저 오늘 140km 타는데 하나도 안 피곤해요 지금. 탄다. <laughs> 탄다.
일단 여기 위에 좀 올리는 걸로 하고, 여기 위에 올려도 상관없어.
상관없을 수 없을 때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지난번에 엄청 하신 삼각대가 예, 왜냐면은 모든 삼각대도 없고 지금 아래편 안테나가 안 보이거든요. 저희가 긴.
저 140km 타는데 하나도 안 튄 거예요 지금. 하이니한테 엄청난 훈련.
보면은 여기는 오케이 0.5, 0.75거든.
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?
0.5가 닿으면은 원래 체인을 교체하라고 그러고 0.75가 되면 그때부터는 sprocket이 상해.
아, 지금 먹고 있네 그러면 sprocket.
그래 이제 지금 다시 한번 넣을게. 아니야, 지금 좀 잘 안 될 것 같았어. 이거 두 개로 꽂고 이렇게 정렬했을 때,
아, 염증.
너 저기 거는 조금씩 먹고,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0.5야.
먹니 먹어.
뒤에가 여기가 먼저 견착이 되고, 여기 뒤쪽이 견착이 되고, 견착이 되고.
네. 페달 공짜로 팔아봤어요? 시마노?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. 무조건.
다시 한번 봐봐봐.
<laughs>
아니, 우리가 요즘 최근에 올라간 게 너무 많아갖고 페달도 그래서 잘못 팔았지. 그거지. 로열티를 주고 사갖고 와서 국내 생산했던 거지.
그냥 공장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? 우리나라에?
그러지 이렇게 우리나라 생산을 한 거지.
루카프가 그 따라서 에어 만들었잖아요. 어렸을 때.
루카프 지금은 없어졌지 다.
아니요, 루카프 지금도 있어요.
있어?
네. 이거 세척 서비스는 해주는 거야?
세척이요? 이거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.
쪽 15 드라이브 쪽 얼마나?
논 드라이브 15 드라이브 맷
오, 15, 16 이렇게 나와요.
비슷해 거의?
네.
다시 몇 개 달려?
오, 역시 캄파놀로.
아, 역시 기술이 좋아.
역시 이태리.
두 개 똑같이 못 맞추거든.
그러니까 걔네들 먼저 뿌려가지고 때를 불리고.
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. 대형으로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체인 클리너가 있으면은 체인 클리너를 먼저 한번 싹 전체 도포를 해주고 좀 흘러내릴 때까지 놔뒀다가 근데 체인 클리너가 굳이 없다면은 뭐 시중에서 많이 파는 WD-40
응. 맞아. 작년에 그렇게 했던 것 같아. W40은 진리죠, 이거는.
만병통치약.
만병통치약.
이거 살짝 디스크 쪽으로 튀지 않게끔 이렇게 뿌려주고, 아니면은 연장 있으면은 공구가 있으면 디스크를 빼 분리해 놓고 뿌려주고 나서 어느 정도 녹으면은
<laughs> 분리해버리고. 주섬주섬. <laughs> 주섬주섬. 오.
칫솔도 있고 붓도 있고 뭐 닦는 솔도 있지만 얘는 프레임 안쪽에 안 들어가는 쪽 닦는 부드러운 솔이라서 얘는 아니고 하면 안 되고, 이게 좀 오래됐는데 이런 애들, 이렇게 브러쉬가 좀 딱딱한 애들, 그럼 체인 상태가 너무 좋고 깨끗하다 그러면은 이런 걸로 살짝씩 하면서
아이템 많네요. 뭐 다 상관없어 다. 아, 걔는 체인하면 안 되겠네. 그런 애들. 까실까실한 애들. 영우, 그건 영우급, 영우들. <laughs> 나 같은 놈들은 이런 거.
좀 이제 안쪽에 좀 체인이나 닦고 싶다 그러면 칫솔로 해도 그리고 퐁퐁 물 뿌려가지고 해도 충분히
그래갖고 이게 불린 다음에 퐁퐁 물로 그냥 해갖고 그대로 그냥
그냥 닦으면서 쭉 닦아주고 물 뿌려주고 잘 건조하면 돼. 에어가 있으면 에어로 부어주면 좋고, 그리고 이제 될 수 있으면 에어를 쏠 때 허브 쪽이라든지 이제 라쳇 쪽에는 직접적으로 쏘지 말고,
전혀 상관없죠. 쏘지 말고. 걸러면 침투돼 버리니까 물.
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 세척해서 하면은 이제 이거 지금도 체인 기름이 너무 많이 떴어가지고 사실 지금 너무 많아.
이거 한번 해야겠어요. <clears throat> 오늘 집에 가서 해야겠네. 작년에 창우 있을 때는 창우랑 같이 잘 모르신 것 같아요, 사장님이.
아, 그런데
응, 사장님이 어찌 잘 모르신 것 같아요. 약간 캄파놀로 막 프랑스를 하지 않나.
제가 받은 명품이 아니라
<laughs> 국물이 떨어진다.
이렇게 해서 놔두었잖아. 놔두고
스프레이를 뿌리기가 좀 그러더라고요, 그거를 거기다가.
이게 좀 번거롭긴 해도
이게 제일 깨끗하잖아요, 그게? 그 바퀴 안 빼고 하는 것 중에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. 여러분 여기로 와야지. 너 맨날 매일매일 설레이겠다. 한번 뒤지자.
이런 소리가
소리 나서 그런 건가? 와, 우와, 완전 반짝반짝한데. 완전 정비 브이로그다.
자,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?
정비 교실.
고정 되잖아. 그러면 놔둬 지금 한 번 없이 닦아도 돼.
아, 또 닦아. 아, 또 뭐 한다고? <laughs> 완전 공장인데요. 돌아라 공장, 공장 돌아라. <laughs> 알코올. 국물. 오, 명품이 명품. 성공하신 실장님. <laughs> 판다. <laughs> 판다.
지금 가요?
그 가져가래?
아니, 가져가면 뭐해? 그거 고치지도 못하는데.
저 부러진 건데 가져가 그걸?
부품을 그거 해야지. 여기 와서 그렇게 해야지.
저 고쳤어?
저거요?
응.
고친 건 아니고 샀어요.
진짜로 가 이제. 진짜로 가라고 빨리. 부비트랩이고 완전히. 야, 역시 레드라서 조용하구만. 돌아가는 게 그냥 구렁이 단놈에서 넘어가구만.
이 체인 수명은 좋은 것 같아.
와, 나도 이제 영우처럼 새거 같다. 그래, 가자.